저희 이브이패스는요, 스테이션 기반의 관리형 공유 전동 킥보드 플랫폼을 개발하고 또 현재 서비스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방사선 치료를 받는 함, 아, 항암 환자들한테 부작용을 줄여줄 수 있는 항암 보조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이빙 플랫폼, 온라인, 온라인 플랫폼을 지금 개발하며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동 킥보드 관련 사업을 한 십 년 정도 해왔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자영업 수준에서 하다 보니까 소상공인들이 겪을 수 있는 당연한 애로사항들, 뭐 자금이라든지 뭐 네트워크라든지 어떤 이런 어려움을 함께도 겪어 있어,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금이 어려우면 은행을 찾아가야 되고, 뭐 네트워크를 찾기 위해서는 뭐 협회나 단체들을 찾아가야 되고, 사실 하루 벌고 하루 쓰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혁신성장센터라는 기관이 에, 그런 어떤 저희 그런 소상공인들의 니즈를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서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한 십 년 정도 제약산업에 있었습니다. 어, 개발하려는 아이템을 저희가 찾았던 게 어, 딱 여기 공고가 나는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 건설 중일 때 저희가 미리 방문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약을 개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초기에는 세팅하는 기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작가들 글 쓰는 것처럼 모여가지고 글을 쓰는 기간이 걸리는데, 그래서 처음에 저희는 제주도에 한번 와보고 싶어서 어, 그래서 이쪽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다이빙을 거의 구 년 이상 이쪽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게 이브이패스님처럼. 근데 해외에서 그 많은 불편한, 그 다이버 쪽에 너무너무 불편한 걸 모든 이 기반들은 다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게 되는데 너무 불편한 이 현실을 제가 직시를 하고 이쪽에서도 약간 필요하지 않을까 했는데 문제는 이제 몰디브가 너무 인터넷이 아이티가 너무 기반이 약하고 너무 비싸서 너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런 기회가 있어가지고 아차 하다 싶어서 딱 지원을 했는데 백십사 대 몇이었죠? 경쟁률이? 한 십 대 일.
백 대 백 몇 대 일이었는데.
네, 백십사 중에 한 열두 개 업체 중에 저희가 이제 돼가지고 제가 아주, 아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를테면 요즘 뭐 코로나로 힘들긴 하지만 고용이 또 화두잖아요. 작년 한 해도 그랬고. 그래서 저희는 제가 일 인 기업으로 창업을 해서 여기 입주한 이후에 약 이십 명의 인원을 고용을 했고요. 예, 앞으로도 올해도 고용 계획이 또 추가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주도 향토 기업으로서는 약간 유니크하게 이제 투자를 유치를 했는데 일 년 만에 유치를 했는데 어, 국내 대표 기관으로 뿐만 아니라 그 해외 기업으로부터의 투자도 유치를 해서 좀 고무적인 성과를 냈다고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비슷합니다. 열 명 정도 고용이 늘었고요. 어, 추가 투자 유치도 이제 십오억 더 늘었고요. 네. 다행히 여기 와서 처음에 세팅하기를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지금 아직도 더 개발을 더 많이 해야 될 상태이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제주에 있는 이 직원들을 지금 기용을 해서 같이 쓰고 있고요. 오키나와 거기 스타트업에도 저희가 당선이 돼가지고 거기서도 좀 알려지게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저희 해외 직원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contract을 계속 맺고 있고, 지금 현재 외국 사람들도 제주에 쉽게 와서 이제 예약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느 정도 구축한 상태라서 앞으로 제주도를 세계 많이 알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 육지에서 우수한 인력들을 데려오려고 하면 사실 뭐 체류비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 애로사항을 이제 혁신성장센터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어서 고용을 할 수 있는 게 좀 쉬웠다고 할까요? 네, 다른 기업보다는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또 거꾸로 어, 도외로 유출할 수 있었던 도내 인재들을 어, 여기 붙잡아 놓는 효과도 있었던 것 같고요. 워낙 시설이 좋았기 때문에 누구나 이런 데서 한번 일하는 거 꿈꾸잖아요. 네, 그런 데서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기 혁신성장센터를 방문하시는 어떤 전문가들이나 또 여기 어, 불철주야 기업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시면서 하는 스태프들이 꾸며주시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서 어, 기업을 성장시키는데 초석을 어, 마련해 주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저는 일단 여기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맨 처음에 저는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아서 뭐 진짜 스타트업의 스도 몰랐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아마 진짜 여기서 했던 모든 강좌는 정말 일 등으로 열심히 참가를 해가지고 많이 공부가 됐고, 그 다음에 혁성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바보 같은 저를 그렇게 해서 애기가, 애기 같은 씨씨 꼬꼬마를 이제 조금 약간 아장아장 걷게 해줬다고, 그 이쪽에서 스타트업 쪽에서는 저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해외에서 오셨고 향토기업이신데 저는 서울에서 왔거든요. 이제 저희 팀 전체가 다 이제 제약산업에 있었던 친구들입니다. 어, 인천이든 서울이든. 저희가 와서 처음에 도움이 됐던 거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프로그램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기획 마케팅 쪽부터 해서 뭐 알앤디까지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주시는 게 되게 저희는 인상 깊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사회적으로 봤을 때 뭐 과장차급인 친구들이 주축이 되는 팀이었는데 경험이 좀 일부는 있지만 다 알진 못하고 전문성도 일부는 있지만 아주 고도화되지 못한 친구들도 있었지만 되게 전체 팀 세팅되는 데는 되게 좋았다. 아까 뭐 일 인 기업부터 쫙 올라왔다고 하셨는데 Accelerate는 아주 그냥 가속화해서 하는 거로 봤을 때 보면은 팀 빌딩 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좋은 프로그램과 아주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글을 써야 되고 작업을 해야 되고 이럴 때 서울 도심이나 어떤 도심에서는 있을 수 없었던 한 달, 두 달 안에 다른 팀들이면 반년씩 되게 깊어지는 사이가 한 번에 깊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저희 이브이패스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언제 제주도 기업은 왜 제주도에서만 계속 사업을 해야 되고, 또 제주도는 또 언제까지 테스트 필드만 할 것인가. 제주도 향토 기업도 좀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은 거죠. 원래는 이제 여기 혁신성장센터의 모토와도 어, 일맥상통하는 그런 글로벌 진출을 꿈꾸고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제주도에서 그 구할 수 있는 원물을 활용한 어, 의약품을 좀 개발을 타진하고 있어요. 저희 팀이 봤을 때는 어, 제주도만이 갖고 있는 청정 이미지와 실제로 어, 외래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못하는 환경을 활용해서 어, 제주도만의 바이오 사업을 해보고 싶다, 추가해보고 싶다. 올해는 이제 그거를 터전을 잡고요. 내년에 임상 들어가는 걸 해서 달려볼 생각입니다.
지금이 위기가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사람들한테 붙어도 하고 이때 정말 살아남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가 아닐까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지금 약간 기초 기반을 좀 그 전에 약간 흔들렸던 기반을 좀 단단하게 하고 로컬 커뮤니케이션 쪽으로 지금 약간 좀 생각을 많이 이번 연도는 하고 내년에는 중국이라든가 일본어로 이제 저희 플랫폼이 만약에 런칭이 되면 이제 외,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렇게 해서 제가 하나의 프런트 데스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희망사항, 그 바람을 얘기하고 싶은데요. 어, 여기 입주를 꿈꾸고 계신다면은, 어, 도전하는 자에게 기회가 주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또한 그랬듯이. 예, 그래서 함께 입주를 해서 혁성 패밀리로서 어, 일 기, 이 기 서로 네트워크하고 여기 좋은 환경에서 또 좋은 프로그램 이제 이수를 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아, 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뭐 제주도는 무조건 와야 되는 곳이죠. 어, 다른 곳에서의 다른 프로그램하고는 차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해볼 수 있, 있다면 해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경쟁을 이겨서, 이겨서 여기 들어오는 걸 입주하는 것을 첫 성공으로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꼭 성공하십시오.
여기 진짜 첫, 첫 걸음부터 차근차근 하기 너무 좋고 도움 받을 수 있는 모든 최적의 여건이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미래가 앞으로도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